네, 에, 지난 이틀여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해제에 이르기까지 국민들께 큰 충격과 심려를 끼친 데 대해 여당 원내대표로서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태가 발생한 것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거대 야당의 스물세 번째 탄핵 소추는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되었습니다. 참담한 심정입니다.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으로 남은 것은 극명하게 두 개로 갈라진 대한민국과 정치 보복, 적폐 수사뿐입니다. 그 상흔이 곳곳에 깊게 남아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또 한 번의 역사적 비극을 반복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는 아예 의사일정 합의를 위한 일말의 노력조차 없이 오늘 본회의에서 감사원장과 중앙지검 지휘부에 대한 탄핵을 일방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 내내 민주당의 막가파식 폭거에 국회는 망가졌습니다. 국무위원, 정부위원, 수사검사에 이어 이제는 헌법기관인 감사원장과 국가수장인 대통령까지 겨냥하는 민주당의 전방위적, 전방위적 탄핵 남발은 국론 분열과 갈등을 부추기고 대한민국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삼권 분립에 대한 위협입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탄핵 반대에 백팔 명 의원의 총의를 모아 반드시 부결시킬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